어? 어. 난지TV의 난지입니다, 여러분. 또 유튜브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오는데, 음, 음? 키스방을 다니는 여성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아, 뭐라고 말해드려야 될지 참 모르겠네요. 하여튼, 키스방은 안 됩니다. 자매 여러분, 여성분들, 키스방은 다니면 안 돼요. 영이 죽는 곳이에요. 그곳은 하나님이 절대 원하시지 않고, 영이 죽기 때문에, 그런데 다니면은 뭐 물질적으로 돈이 좀 많이 벌릴지 몰라도 영이나 이런 것들이 다 엉망이 돼버리기 때문에 결국은 악순환이 계속 되는 거예요. 여러분, 그리고 경제적으로 힘들 수도 있지만 편하게 일하려고 하지 마세요. 응? 여성 여러분, 편하게 일하려고 키스방 가고 막 그런 데서 일하고 막 그러지 마세요. 옳은 선택이 아니에요, 절대로. 몸은 편할지 모르겠지만 마음은 문드러져 갈 겁니다. 근데 민감한 주제라서 내가 그렇게 깊게 얘기는 안 하는데, 음? 영이 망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하나님하고 원수 관계가 되기 때문에 그런 데 다니면은 이제 영적으로도 멀어지기 때문에 천국 가기가 힘들어지고 이 지옥불에 가까워지는 거죠. 이 사탄 마귀들이 그런 식으로 이제 물질을 가지고 이제 장난을 치는데, 그런데 속지 마시고 키스방 다니지 마시고 제발 <clears throat> 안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. 걱정되네요. 어. 내가 뭐 네가 뭐 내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이냐, 네가 뭐 나한테 돈을 줄 것이냐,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겠죠. 분명히 내 말 들으시고. 근데 죽어서 이제 지옥 가버리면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뭐 키스방 다닌다고 해서 지옥 가는 게 아니라 이제 영적으로 이제 그런 죄를 짓게 되면은 하나님하고 멀어지기 때문에 천국 갈 기회가 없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키스방을 다니지 마시고 여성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성매매 합법화가 되는 건 절대로 저는 반대하는 입장입니다. 오는 방법이 아닙니다, 절대로. 그래서 대한민국 여성을 지키기 위해서는 성매매 합법화가 돼서는 안 된다 생각합니다. 그들도 누군가의 어머니시고 누군가의 여동생이고 누나인데 성매매 합법화 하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음? 본인 여동생 어머니가 가가지고 성매매하면은 찬성할 겁니까? 이렇게 헛소리 하시지 마십시오. 그런 말 하시는 그 유튜버 중에 성매매 합법화 하자는 철없는 사람들이 있는데 누구라고 제가 말씀을 안 드리는데 그런 본인 여동생이나 누나가 가가지고 성매매하면 찬성할 겁니까? 개소리 하지 마십시오. 그런 말 하시지 마시고 키스방 다니지 마시고 음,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. 음, 정상적으로 노력을 해서 일을 해서 돈을 벌 생각을 하세요. 정상적인 마인드를 갖고 살아야지 사람 사는 것 같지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살면은 그게 돈을 번다고 해도 그게 사람 사는 겁니까? 아닙니다. 진짜 뭐 너무 급하신 분은 내가 뭐라고 뭐 어떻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절대로 키스방이나 이런 데서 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우리 팬분들 중에서는 아니 팬분이 아니고 그 시청자분들 중에서는 그런 분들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영적으로 죽어가는 곳입니다. 그런 곳에는 가서는 절대 안 됩니다, 여러분. 목에 칼이 들어와서도 가서는 안 되는 곳입니다. 여러분. 제발 명심하시고 꼭, 어, 꼭 제발 부탁드립니다. 제발 가지 마세요. 제발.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. 별로 좋은 얘기 안 해서 뭐 깊게 뭐 디테일하게 말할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. 예, 안녕.